어휴, 그랬어, 그랬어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아! 준이도, 준이도 일로 와봐. 내려와봐요. 준이, 준이 일로 내려와 보세요. 내려와 보세요. 아유, 잘해요. 한 걸음, 한 걸음, 한 걸음. 우리 준이, 준이. 잘 가고 있어요. 아, 예뻐요. 얼마나 조심성이 많은지. 돌다리, 나무다리도 두드려봐요. 근데 또 모험은 하고 싶어요. 자, 어떻게 내려올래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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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준이 잘했어요. 우리 준환이는 아주 그냥 겁이 없어요. 까불까불해요. 야, 넌 거기서 점프할 때가 아니여. 그냥 내려와. 내려와. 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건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, 그거는. <laughs>